톤도라는 곳을 이제 삼 박 사 일 경험을 하셨는데 여기를 취재하고 아이들하고 이런 거를 더 느끼기 위해서 회사까지 그만두셨단 말이죠.
네. 음, 그렇죠.
이게 쉽지 않은 결정이셨을 것 같은데 그만큼 절실하셨나요, 여기가?
음, 저는 톤도에서 보- 봤는데 어떤 걸 봤냐면 톤도에서 어, 톤도는 지금 한국의 천구백오십 년대예요.
음,
전쟁 난 것 같은 느낌이에요. 그래서 발바닥, 길바닥에 쓰레기 더미 물이 있고 애들은 밤, 밤- 애들은 맨발로 그 엄청 뭐 유리, 유리 있고 못 있는 데를 맨발로 걸어 다니고 옷이 아무것도 없고 한국의 오- 전쟁 난 그 시점인데 그때 한국 천구백오십, 육십 년대는 서울대 나오면 다 추- 지금 출세했잖아요. 서울대 나오면 무조건 법, 법대 아니면 어디 가서 지금 다 한 자리 다 꿰차고 있잖아요.
음, 음,
근데 필리핀 톤도 교육센터에서 일 기에서 교육을 받은 그, 그 빈민가 아이들이 지금 대학을 나왔어요.
음, 음, 음,
대학을 나와서 필리핀 최고대학, 한국 말하면 유피대학인데 필리핀 국립대인데 음. 서울대 같은 데를 나왔어요. 나와서 또 영어를 하잖아요.
음, 음,
영어를 하니까 뭐 외국 시티은행이나 이렇게 다국적 기업에서 스카우트 제의가 왔어요.
음, 음,
일억 이상 다 주겠다.
음,
그런데 얘네들이 그걸 거절했어요. 거절하고 다시 센터로 돌아가서 자기처럼 빈민가에서 그 고생받고 있는 사람들, 아이들을 위해서 봉사하기로 결정, 교육 봉사를 하기로 결심한 거예요.
음, 어,
결심하고 몇 년 동안 계속 교육 봉사를 하면서 자기는 여기를 떠날 생각이 없다. 음. 내가 한 명 떠나면 나 혼자 좋겠지만 이 아이들은 누가 돌봐줄 것인가.
음, 음,
진정한 가치관 교육은 교사가 보여주는 거지 말로 하는 게 아니다.
음,
그걸 보고 제가 아, 진정한 사랑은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다. 이걸 깨달았어요.
아, 네, 네,
그리고 제가 그동안 돈을 많이 적당히 벌긴 했지만 그런 것도 정말 제가 이제는 내가 버는 돈이 내 돈이 아니고 음. 내가 쓰는 돈이 내 돈이다.
음,
이런 깨우침을 제가 얻었죠. 그래서 이 아이들한테, 네, 이 아이들한테 제가 봉사를 하기 위해서 가난, 가난, 가난꽃 쓰는 것도 일 년 걸렸고 또 일 년 쓴 다음에 이거를 무료 강연, 기부 강연하는 것도 일 년 정도 했어요.
음,
이 년 정도를 제가 제 삶을 바친 거예요. 제 돈도 바쳤고 삶도 바쳤고 중요한 건 제 삶이겠죠.
음,
제 시간을 바쳤으니까.
음, 음,
그 바친 게 저는 후회하지 않고 그때 바친 중간에는 제 돈을 안 버니까 그 마이너스 통장을 최, 인생 최초로 개설했어요. 지금 항상 현금을 갖고 다니던 제가 마이너스 통장 삼천만 원을 개설하면서 아, 이 삼천만 원으로서 내 아이들 삼천 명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면 난 충분히 뭐 의미 있는 일을 한 거다.
음, 음, 음,
내가 만약에 내가 죽었을 때 아, 이 사람은 토익 만점자였어. 이렇게 이런 비석에 써 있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은 천 명의 아이를 사랑한 사람이었다. 이런 글이 써 있는 게 훨씬 더 아름답지 않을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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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런 생각을 하고 제가 그렇게 결심을 했죠.